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건축하여 주신 이 거룩한 7분 예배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말씀하여 주시고 함께 모인 모든 거룩한 성도들 주께서 은혜를 단비같이 내려주시옵고 오직 큰 소리로 주님을 부르짖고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하여 기도드릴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주여 기이하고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축복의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58장 1, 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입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이 시간 7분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함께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예레미야 33장 2, 3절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하였습니다. 크게 부르짖으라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 내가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놀라고 기이한 일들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배 가운데에서 주 앞에서 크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나의 모든 허물의 죄들을 큰 소리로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이 즐거운 시간을 얻으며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과 놀랍고 기이한 우리가 염려 가운데 바랐던 그러한 소망들을 반드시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우리 온 존재가 주를 향하여 열려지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서서 부끄러움 없이 큰 소리로 부르짖는 사람들은 건강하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주 앞에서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과 흠이 있다면 우리는 공의롭게 주 앞에서 큰 소리로 주님을 맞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날마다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였습니다. 의로운 판단은 우리 자신의 정욕과 야망적인 그 소유를 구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헌신하고 봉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 세상의 모든 죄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회복시켜 주셨던 부활의 생명 능력, 그것을 구하고자 한다면 주께서는 그 의로운 판단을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의 계시로 알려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큰 소리로 크게 외치며 나팔같이 높인다는 것은 우리가 승리의 진군을 하면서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들은 큰 소리로 나팔 소리로 높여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 어둠과 방종방탕하는 그 사탄의 권세 앞에서 우리가 나팔을 불 수 있는 것은 마치 이 세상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이기는 자의 삶을 되찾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께 의로운 판단을 구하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구하고 우리의 길이 아니요 하나님이 정하는 길을 찾아서 주와 함께 가까이 즐거워하는 기쁜 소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앞에서 크게 외치라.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 살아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듣는 자나 말하는 자나 다 함께 주 안에서 자신을 아끼지 아니하고 큰 소리로 크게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여서 이 세상의 기쁜 소식의 복음이 만국에 만유를 포함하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큰 소리로 나팔 불어서 날마다 주와 함께 의로운 길을 행군하는 우리 하나님의 군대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심보다 날마다 기뻐하시고 만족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 생명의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오늘도 주와 함께 가까이 하면서 즐겁게 하나님 정하신 길을 같이 행군하며 나팔 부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